저희는 여기 자키미 성이라는 곳에 왔는데 여기 공원이 잘 조성되어 있는 것 같아요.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Always build castles on top of the hill to see everything.
Right. <gasps> Wow. 저기가 성곽이에요. 와. 저기가 입구인가 봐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저기는 왠지 인공호수처럼 보이네요. 저게 각인져 있네, 호수에. So cool. I love here.
Yeah, pretty cool.
Yeah.
That it is, you know, it is a learned behavior. I think really believing in something is a learned
저는 지금 토마토랑 이거 문어를 써가지고 샐러드를 만들려고 해요. 먼저 토마토를 잘게 잘라줄 거예요. 그다음에 문어를 손질해 줄게요. 문어도 마찬가지로 작은 크기로 썰어주시면 돼요. 다음으로는 약간 좀 매콤한 맛을 내기 위해서 칠리를 조금 썰어줄게요. 이렇게 준비를 했으면 여기에 이제 라임 주스를 조금 넣어줄게요. 주스랑 그리고 약간의, 어, 문어의 강한 맛을 조금 잡아주려고 와사비 다, 이거 식초물을 조금 넣어줄게요. 소금 조금, 올리브 오일, 후추. 그 다음에 저희는 cilantro, 이게 뭐지? 저희는 고수를 좀 좋아해가지고 고수도 조금 넣어줄게요. 이렇게 모든 재료가 다 들어갔으면 섞어줍니다. 음, 딱 좋아요. 아, 저는 조금 매운맛을 좋아해가지고 타바스코 조금 넣어줄게요. 짠! 완성이 되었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음, 너무 맛있어요.
Wanna run?
Sure.
저는 지금 저녁 준비를 하고 있고요. 저희는 저녁으로 와규 스테이크를 먹을 거예요. 와규 스테이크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먹으려고 합니다. 버터는 이 캐리골드 쓰고요. 여기다가 올려주고 약한 불에서 천천히 익혀줄게요. 접시에 담아주고 이렇게 스테이크 완성이 됐고요. 그리고 이거는 머쉬룸 하고 아스파라거스 이렇게 해서 먹으려고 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어, 뭐지? 식물을 조금 심으려고 몇 가지 사온 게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이거 큰 팥? 큰 팥이고, 그리고 두 번째는 요거 높은 팥 두 개, 그리고 물, 분무기, 분무기입니다. 그 다음에 우와, 엄청나게 큰 이거 soil, 그리고 이거는 저기 화분 맨 밑에 깔아줄 돌들, 그리고 이거는 스펀지, 그냥 설거지할 때 쓰려고 보이길래 샀고, 그다음에 요 미니 화분들 색깔별로 이렇게 샀어요. 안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두 가지 컬러로 해서 이렇게 샀고, 그 다음에 이거는 글루 스틱 필요해서 샀고, 그 다음에 제가 식물을 진짜 못 키우는데 이거는 제가, 어, 전 영상에서 과일이 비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근데 과일뿐만 아니라 야채도 비싸가지고 집에서 한번, 어, 야채 같은 거 길러 먹으면은 어떨까 해서 샀어요. 길러질지는 잘 모르겠지만 <laughs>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그 적상추 같은 거고, 이거는 색깔 여러 개 있는, 어, 케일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한번 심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보다가 너무 귀여워서 산 미니 팥들이 있는데 요 아이들이에요. 얘네들 제가 분홍색은 그렇게 많이 좋아하진 않는데 그 파란 색깔이랑 흰색이랑 분홍색 조합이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요렇게 세 가지 색깔로 구매를 했고, 얘는 약간 납작하고 넓은 그런 형태예요. 여기에다가 저 잡초들을 한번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미니 화분도 샀어요. <laughs> 그러면은 한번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